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제가 오늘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생각해야 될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군사들에 의해 잡혀가시던 그 밤에 성경은 유독 두 명의 배신자를 집중 조명합니다. 저는 이게 확실히 의도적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럼 성경이 조명하는 두 명의 배신자가 누구였습니까? 당연히 한 사람은 가룟 유다고요. 한 명은 베드로예요. 그러니까 이 두 명의 배신을 보면 누가 더 악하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둘 다 처절하게 배신합니다. 유다 같은 경우는 비싼 값도 아니에요. 겨우 노예를 사고 파는 헐값에 우리 예수님을 팔아요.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데 나중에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면서 철저하게 손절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두 명이 배신이란 죄를 지는데 서로 나중에 느끼는 감정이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먼저 유다를 보면 처음에는 이 사람이 여러 가지 옳고 그름에 사로잡혀서 나와 다른 길을 가는 예수님을요, 정죄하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이 정죄가 계속 굳어지자 결국 배신을 감행하거든요. 그런데 이 옳고 그름이 무서운 이유가 뭐냐? 처음에는 이 옳고 그름의 칼날이요, 예수님을 향했어요. 그를 정죄한 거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유다 자신을 정죄하는 거예요. 왜입니까? 그 이유가 뭐가 됐든지 간에 내가 했던 행동이 명백한 배신이거든요. 벌써 이게 내 마음을 찔러요.
더군다나 유다가 분명히 목격한 바 내가 돈 받고 팔아넘긴 예수님이 확실히 무죄예요. 그러니까 유다는 이걸 부인할 길이 없어요. 왜냐? 예수님이 이 무죄인 걸 유다만큼 잘 아는 사람은 이 세상에 나머지 11명의 제자밖에 없거든요. 너무 잘 알아요. 그런데 무죄한 선생님이 곧 사형을 당하는데 그게 나 때문이에요. 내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저지른 짓이 엄청난 죄라는 걸 시간이 지날수록 실감을 하는데 그 많은 사람 중에 유다를 가장 정죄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그게 나의 옳고 그름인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이 자살한 서울시장이 보여주는 바 옳고 그름의 모순이 뭡니까? 인간은 타고난 죄인이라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저주받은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죄인 주제에 옳고 그름이 강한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십니까? 죄를 안 지을 수가 없어서 지어요. 그래놓고 내가 나한테 충격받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용서를 못해요. 그래서 유다는 결국 스스로에게 벌을 주는데 목을 매서 자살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스스로에게 준 벌을 보면 그가 자신을 얼마나 혐오하고 자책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유다가 배신하고 난 뒤에 느꼈던 감정이에요. 그런데 제가 진짜 미스테리한 건 베드로입니다. 왜입니까? 애초에 유다는 입이라도 다물고 살았죠. 평소에 베드로가 말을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저는요, 예수님을 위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요, 예수님을 엄청 사랑합니다. 다 예수님을 배신해도 저는 예수님 배신 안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요, 그렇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이 막상 예수님을 배신했을 때 베드로가 느껴야 되는 수치심은 유다의 2배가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베드로는 흥분하면 칼을 휘두를 정도로 과격한 사람이라 이렇게 배신을 했을 때 정작 죄책감으로 자살을 해야 되는 사람은 베드로 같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뭐냐? 이 베드로가요, 그 무서운 죄책감, 나를 죽이게 만드는 죄책감에서 벗어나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그가 마음의 평안을 얻고 사명을 찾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이게 너무나 중요한 사실인데요. 성경에 기록된 베드로의 기록을 보면 도덕적으로는 유다보다 나을 게 없어요. 그런데 그와 관련된 기록을 보면 베드로에게는 성령이 역사했던 흔적이 곳곳에서 발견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대표적인 예가 뭐냐? 잘 들어보세요. 이전에 예수님의 다락방 가르침이 시작되는 13장 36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 밤에 베드로와 단독으로 대화를 하십니다. 어떤 대화냐? 예수님이 곧 제자들을 떠나서 영광스러운 희생의 길을 난 가야 된다 이러시거든요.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베드로가 역시나 막 반응을 하는데 나도 예수님 가는 길을 따라가겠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이 하시는 대답이 뭐였습니까? 너는 나를 따라올 수가 없어. 이게 아니에요. 정확히 뭐라고 하시냐? 지금 상태에서는 네가 나를 따라올 수 없지만 결국 네가 한 가지 일을 겪고 난 후에는 나를 따라오게 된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과 같은 영광의 길을 걷기 위해서 베드로가 반드시 경험해야 되는 그 한 가지 사건이 뭡니까? 바로 그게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거예요. 즉 베드로가 예수님과 같은 겸손, 예수님과 같은 자기 부인의 길을 걷기 위해서는 먼저 배신의 사건을 통해서 100% 죄인된 자기 밑바닥을 봐야 돼요. 그런데 세 번의 부인을 통해 자기 죄가 보이면 그때는 예수님과 같은 길을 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제 베드로 안에 자기 의는 사라지는 겁니다. 그는 일평생 겸손하게 성령을 붙드는 성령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죄를 짓는 이 사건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13장에서 있었던 대화거든요. 분명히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역시 베드로답게 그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싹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게 뭐냐? 마가복음 14장 72절을 보면 베드로가 드디어 때가 돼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해요. 그런데 그가 유다처럼 죄를 짓는 순간 유다에게는 일어나지 않는 일이 베드로에게 일어나요. 그게 뭡니까? 성경은 그 순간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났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이 너는 나를 배신할 거라고 미리 말해줄 때 이걸 베드로에게만 말해줬습니까? 아니에요. 분명히 유다한테도 미리 말해줬어요. 그런데 둘 다 죄로 무너지던 그 순간 유다는 미리 들었던 그 말씀이 생각이 전혀 안 나요. 그런데 베드로는요, 들었던 말씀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런데 그 무너짐의 자리에서 하필이면 말씀이 생각나는 이유가 뭡니까? 오늘 말씀은 이게 분명한 성령의 역사라고 하시는 거예요. 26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이래요. 여러분 뭡니까? 오늘 말씀하시는 성령의 역사는 병 고치고 귀신 쫓고 가난이 해결되고 이게 아니에요.
오늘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너는 100% 죄인이기 때문에 곧 죄를 짓게 될 거야. 나는 장차 큰 고난을 받고 죽을 거야. 이걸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불택자의 특징이 뭐냐? 분명히 전부 다 미리 말씀해 주셨는데 죄를 지어 무너지는 그날, 내 삶 가운데 해달별이 떨어지는 그 엄청난 고난이 찾아오는 그날 미리 주셨던 말씀이 생각이 안 나요. 그런데 죄악의 자리에서 고난의 자리에서 말씀이 생각나지 않으면 내가 지은 죄가 이 고난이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죄를 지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평소에 교양 있는 내가 어떻게 이런 혈기를 내나? 그동안 법 없이도 살았던 내가 어떻게 이렇게 배우자를 배신할 수 있는가? 그렇게 도덕적이던 내가 왜 돈의 유혹에 넘어갔던가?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지어놓고도 내 행동이 인정이 안 되고 내가 나한테 충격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또 옳고 그름은 살아있으니까 나 같은 건 죽어야 돼, 나 같은 건 죽어야 돼 이렇게 자책하다가 결국 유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 받은 택자의 특징이 뭡니까? 죄를 지어 넘어지는 날 미리 미리 들었던 말씀이 다 생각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무너지는 날 들었던 말씀이 생각나면 어떻게 됩니까? 장차당할 환난의 말씀이 나를 살리는 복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이전부터 이미 사람이 100% 죄인이라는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나는 그걸 믿어요. 그런데 미리 알고 있는 내가 겪어야 될 일을 겪었을 때 그게 나를 자살로 이끌겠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성령으로 말미암아 죄를 지은 자리에서 말씀이 생각나는 사람은 나를 죽이는 자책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회개로 나아가게 되어 있어요. 놀라지 않아요. 마냥 자책하지 않아요. 들었던 말씀대로 그렇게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미리 들은 말씀이 생각나고 믿어지는 사람은 그 죄와 회개가 나를 무너뜨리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 현실을 보면 이 교회 공동체가 시험 들어 깨지고 가정이 깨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뭔가가 우리 공동체의 평안을 깬다고 할 때 그 주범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경우에 죄라는 현상과 사건이 우리 교회를 깨고 우리 가정을 깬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틀린 말입니다. 왜냐? 여러분, 무인도가 아닌 이상 죄가 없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100% 무죄한 사람으로 채워진 교회가 있습니까?
아니, 세상에 100% 완벽한 커플이 만난 가정이 있습니까? 그런 교회나 가정은 이 세상에 없어요. 어느 교회나 이 죄인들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사건이 일어나고요. 어느 가정이나 죄인들이 만나기 때문에 그 고난이 찾아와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드러나는 죄가 절대로 무너뜨리지 못하는 교회가 있고 가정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를 보면 견고하게 서 있는 것 같다가도 작은 죄나 사건이 일어나면 모래성처럼 무너지는 공동체도 있어요. 그러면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근본적으로 드러나는 죄나 사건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요. 그곳을 가득 채우고 있는 의가 우리 교회와 가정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어떤 교회에 기둥 같은 이 장로님이 있었어요. 평신도 지도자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그 장로님이 불륜 중에 있다는 게 드러난 거예요. 그런데 진짜 문제가 뭐냐? 이런 죄가 그 공동체 안에 드러났는데 그 공동체를 가득 채우고 있었던 게 말씀이 아니라 옳고 그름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인간의 의가 교회를 가득 채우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교회 지도자가 죄를 지었을 때 그게 소화가 안 돼요. 성도님들이 모이기만 하면 그 지도자를 혐오하고 정죄하고, 또 어떤 사람은 그 지도자와 다른 자기 배우자를 은근히 자랑해요. 막 의가 있고 혐오가 있고 난리도 아닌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은 그 사실에 너무 충격을 받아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기는 하냐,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이런 말을 하면서 용서도 없고 이해도 안 되고 충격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계속되면요, 바로 그 의로움이 교회를 시험에 들게 만들고 그 의로움이 교회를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런데 평소에 말씀을 큐티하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예수님을 팔 수 있고, 예수님의 제자가 저주까지 하면서 세 번이나 부인할 수 있다는 말씀이 늘 기억나는 교회가 있어요. 말씀으로 채워진 교회가 있다는 거죠. 저는 실제로 그런 성도님을 경험했고 그런 교회를 경험했어요. 그런데 사람의 의로움이 아니라 성령님이 기억나게 하시는 말씀이 가득 찬 교회가 있다고 하죠. 그런데 그런 교회의 죄로 넘어진 사건이 드러난다면 그 사건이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는지 아십니까? 그럴 수가 없어요. 왜입니까? 아니, 말씀을 통해서 인간이 100% 죄인인 걸 너도 알고 나도 아는데 그 죄인이 죄를 지었대요. 여러분, 말씀이 있는 교회에서 그 죄가 사람한테 충격을 줄 것 같습니까? 아니, 죄인이 죄를 지었다는데 그게 정죄가 될 것 같으세요? 안 그래요. 오히려 그 죄가 드러났을 때 그 사람이 회개할 수 있도록 중보기도 하게 되고, 상대방이 짓는 죄를 보면서 말씀이 있는 교회, 말씀이 있는 성도는 내 죄를 봐요. 그래서 의로움이 아니라 말씀이 가득 찬 교회는 어떤 사건이 와도 평안이 깨지진 않고 근심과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얼마 전에 한 부교역자한테 들은 이야기인데요. 이분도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고 순결하게 살고 싶죠. 여러분, 그 소원은 진실했어요. 그런데 이 교역자가 또 죄인이고 남자로서 혈기가 있는데 혼자 자취를 하다 보니까 가끔 음란 영상을 보면서 이제 넘어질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분의 신분이 사역자다 보니까 음란에 이끌려서 영상을 보게 되기는 보는데 그 보고 나면 세상에 온갖 부정적인 감정들이 몰려오고 자기 내면에서 정죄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거예요. 야, 어두운 곳에서 음란 영상이나 보는 너를 보고 있으면 더럽다. 네가 무슨 사역자냐. 교회 시험 들게 하지 말고 당장 사역 그만둬. 너 안 그러면 너의 음란이 곧 드러나면서 너는 큰 망신을 당하고 쫓겨나게 될 거야. 그리고 어쩌면 너는 애초에 구원받지 못한 사람일 수도 있어. 이런 정죄와 수치심이요, 이 교역자를 뒤흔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요, 너무 황폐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죄책감 때문에 살 수 없던 어느 날 이대로는 죽겠다 싶어서 잘릴 각오를 하고 담임 목사님을 찾아간 거예요. 그리고 이 목사님 앞에서 자기 죄를 다 고백했어요. 그리고 목사님, 사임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리고 이제 혼날 각오하면서 이제 펑펑 울면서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근데 정말 감사한 게 뭐냐? 이 담임 목사님이 의로움으로 가득 찬 목사님이 아니라 들었던 말씀을 늘 기억나게 하시는 성령으로 충만한 목사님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젊은 부교역자의 말을 듣고 하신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누구누구 전도사, 나도 음란해. 그동안 말도 못하고 얼마나 힘들었어. 그러더니 자기를 안아주더니 같이 울어주더라는 거예요. 너만 안 되냐? 나도 안 된다. 야, 우리 같이 해결하자. 이래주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교역자가 그때 경험한 게 뭐냐? 내 안에 죄가 있는데 그 사람은 이 죄가 내 인생을 파탄내고 내 미래를 다 깨버릴 줄 알았대요. 나는 이제 내 인생에 앞으로 내 인생에는 밝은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했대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사역을 하면서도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마음의 근심과 두려움이 가득 찼던 거예요. 그런데 죄가 드러나던 순간 성령이 충만하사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니까 그 말씀이 나를 보호하고 그 말씀이 내 평안을 지켜주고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더 큰 사랑으로 나를 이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전도사님은요, 성령 충만한 담임 목사님을 만나서 자기 죄를 잘 다루면서 지금 그렇게 가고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고 하시는데 여러분, 이 평안이 뭡니까? 이건 질병도 없고 죄로 넘어지는 일도 없고 고난도 없는 여러분 그런 평안이 아니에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이 뭐냐면 질병의 고통이 찾아올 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사 이 질병을 해석할 말씀을 주시고 죄로 넘어질 때 나를 회개로 이끌어줄 말씀을 주시고 고난이 찾아올 때 나를 겸손하게 하시는 말씀을 기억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너의 가운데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씀이 우리를 심령의 평안으로 이끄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고난 가운데 그리고 내가 스스로 지는 그 죄 가운데 고통받는 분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성령님께 구하세요. 뭘 구해야 되냐? 이 문제가 없어지고 죄가 없어지는 해결이 아니라 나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해석해 줄 말씀을 구하세요. 말씀이 생각나는 게 성령 충만이에요. 그때 내 고난과 내 안에 있는 이 죄의 의미가 해석되고 근본적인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오늘도 성령을 받으시고 말씀으로 평안함을 얻고 해석을 얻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